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죠? 벌써 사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또 이쯤 되면 반가운 오월의 신제품 소식이 들려오잖아요. 가장 기대가 되는 제품은 스타워즈 시리즈인데요. 그 외에도 어떤 제품들이 오월달에 발매가 되는지 함께 보실까요? 자, 첫 번째 제품은 브릭헤즈 제품의 클론 사령관 코디입니다. 부품수는 백사십칠 피스이고요. 애니메이션에서 오비완 케노비와 함께 다양한 활약을 펼친 이백십이 공격대대 지휘관이에요. 페이지 투의 갑옷을 표현했고요. 헬멧과 바이저와 안테나 두 개, 손전등, 그리고 유틸리티 벨트까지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브릭헤즈만 수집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스타워즈 팬이라면 충분히 인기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가격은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미니언즈와 바나나카입니다. 부품수는 백삼십육 피스이고요. 사용 연령은 육 세부터예요. 멋진 바나나카도 만들고 네 명의 미니언즈 피규어가 있어서 아이들과 즐겁게 놀 수 있는 구성입니다. 작지만 놀이용 액세서리도 들어있어서요. 아이들과 역할놀이를 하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부품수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긴 하죠. 오월은 아이들과 행복한 추억을 만든다면 삼만 사천구백 원이 아깝지 않겠죠. 자, 세 번째 제품은 BARC 스피더 탈출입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하는 만달로리안 시즌 쓰리에서 등장을 했는데요. 이 제품은 이천십삼 년에 칠오공일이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때는 그로구 피규어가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귀여운 그로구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카는 그로구를 태운 요람도 분리가 됩니다. 요람은 칠오삼삼일 유씨에스 레이저 크레스트에서만 구할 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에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카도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스피더는 슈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피규어는 네 명이 있고요. 켈러렌 백과 그로구, 오공일 군단 클론 트루퍼 두 명입니다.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인데 피스수가 이백이십일 피스라 피스수 대비 비싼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피규어가 네 명이고 BARC 스피더의 디자인도 잘 나와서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제품은 시티 제품인데요. 우주 탐험가 팩입니다. 스페이스 시리즈인데 쓰리 인 원 제품이에요. 우주 건설 로봇이나 우주선, 그리고 호버 바이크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비행기 기체만 보면 비슷한 제품이 생각이 나시죠? 육공사삼공 품번의 제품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건설 로봇은 육공사이팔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 제품과 비슷해요. 그리고 전작의 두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이 제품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전작을 구매하셨다면 이 제품은 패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부품수는 사백이십육 피스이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자, 다섯 번째 제품은 디즈니 제품인 인사이드 아웃 투의 무브 큐브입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 투가 우리나라에서 유월에 개봉을 하는데요. 라일라와 함께 신규 캐릭터인 불안이도 레고 피규어로 발매가 되었네요. 구성은 메인 제품 큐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다양한 커스텀으로 자신만의 큐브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홉 개의 원형 브릭은 무드 플레이트라고 표현을 했는데 아이들의 감정을 플레이트에 넣어서 함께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품수는 삼백구십사 피스이고요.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미니언즈의 음악 파티 버스입니다. 오픈 기믹이 있는데요. 루프까지 오픈이 되어서 즐겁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귀여운 미니언즈답게 차량 안에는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습니다. 디제이 스테이션이나 욕조, 키보드, 깃발, 풍선, 모자 너무나 많죠? 피규어는 필과 멜, 데이브, 그리고 거스가 있고요. 오월에 함께 발매가 되는 미니언즈 세트들과 같이 전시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부품수는 삼백칠십구 피스이고요. 가격은 오만 이천구백 원이에요. 일곱 번째 제품은 브릭헤즈의 보이지 않는 위험입니다. 여섯 개의 피규어가 만들어졌는데요. 자자 빙크스, 아나킨 스카이워커, 아미달라 여왕, 캡틴 파나카, 콰이곤 진, 그리고 다스몰입니다. 피규어보다는 브릭헤즈가 더 귀여운데요. 그 중에서 저는 다스몰이 너무 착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전시를 해도 엄청나게 귀엽죠. 브릭헤즈는 단종이 되면 가격이 올라가니까요. 소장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박스에는 제품마다 피스수가 있어서 보기도 좋아요. 부품수는 칠백삼십이 피스이고요. 가격은 칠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브릭 조립 그루와 미니언즈예요. 제품의 하단은 기어 브릭을 사용해서 회전이 되게 만들었는데요. 이런 기믹도 아이들에게는 즐거운 놀이가 될 것 같죠. 노랑이 미니언즈들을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물론 미니언즈들끼리 눈도 바꾸고요. 액세서리도 바꿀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복적인 작업 때문에 조립할 때는 심심한 느낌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루는 팔꿈치와 어깨 쪽에 볼 브릭을 넣어서 이렇게 관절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브릭들은 프린팅으로 되어 있어요. 부품수는 팔백삼십구 피스이고요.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아홉 번째 제품은 스타워즈 드로이데카입니다. 드로이데카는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전투 드로이드인데요. 이천 년도에 테크닉 제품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때는 굴리면 이렇게 펼쳐지는 기믹이 있었는데 이번 제품은 시스템 브릭이라 이런 기믹은 없네요. 대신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미 해외 유튜버 분들이 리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도 영상을 보면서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커다란 명패와 함께 미니 사이즈의 드로이데카도 있어서 전시용으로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신제품보다는 가성비를 원한다면 가격이 좀 더 떨어지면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피스수는 오백팔십삼 피스인데 가격은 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피스수 대비 비싼 느낌인데 여러분들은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신가요? 열 번째 제품은 다스몰의 시스 인필트레이터입니다. 이전 스타워즈 제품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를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다스몰의 전용기인데 지금까지 중형 사이즈는 네 번이 리뉴얼 되었고요. 백 피스 미만의 제품도 발매가 되었습니다. 랜딩 기믹이 있긴 한데요. 브릭이 너무 짧아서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기믹은 전방에 스프링 슈터가 있고요. 드로이드 투하 가능한 기믹도 있어요. 그리고 조종석 내부에는 작은 speeder가 있는데 다스몰을 태우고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이십오 주년 미니 피규어인 소우 게레라겠죠. 앞으로 얼마나 자주 발매가 될지 모르겠지만요. 만약 앞으로도 이 제품에만 있다면 피규어를 수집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부품수는 육백사십 피스이고요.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열한 번째 제품은 모스 에스파 포드레이스 디오라마예요. 어린 아나킨의 레이스 장면인데요. 아주 유명한 레이스 씬이잖아요. 스타워즈를 잘 알지 못하는 분들도 스타워즈 생각하면 레이스 장면이 생각이 날 텐데요. 역동적으로 잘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스타워즈 로고 옆에는 콰이곤 진의 대사가 함께 있는데요.
Remember, concentrate on the moment. Feel, don't think. Use your instincts.
I will.
제품의 구성은 어린 아나킨의 포드 레르가 있고요. 세블바의 포드 레이서가 있습니다. 두 기체 모두 미니 스케일로 나왔지만 영화 속의 기체 표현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배경이 되는 건축물이 저는 더 마음에 드는데요. 탄색의 브릭이 영화 속의 장면을 잘 묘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품수는 칠백십팔 피스이고요. 가격은 십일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열두 번째 제품은 미니언즈와 그루의 패밀리 맨션입니다. 영화 슈퍼배드 포의 개봉에 맞춰서 레고로 발매가 되는데요. 이 제품은 오월에 함께 발매가 되는 미니언즈와 함께 두어야 할 것 같아요. 영화 속 건물을 표현했는데 건물을 뒤로 돌려보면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액세서리들을 아기자기하게 붙여야 되는데 아이들 제품인 것 같은데요. 작은 브릭들이 많아서 조립할 때 힘들 것 같기도 해요. 조그만 트리 하우스도 있어서 아이들과 역할놀이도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제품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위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를 배경으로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피규어도 아홉 명이나 됩니다. 영화 속의 주인공들이 이 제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피규어들의 구성은 좋은 것 같아요. 부품수는 팔백육십팔 피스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확실히 미니언즈 라이센스는 비싸긴 해요. 열세 번째 제품은 The Force of Creativity입니다. 스타워즈 제품인데요. 레고 브릭은 아니고요. 레고사에서 판매를 하는 책이에요. 스타워즈 브릭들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 책을 아이들에게 사주면 책 속에 있는 대부분의 레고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영어로 되어 있어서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책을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이나 부모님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은 삼백십이 페이지까지 있고요. 아트 스케치와 캐릭터 디자인과 제작 프로세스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스타워즈 팬이라면 하나쯤 구매를 하시겠죠. 디스플레이용으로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신기하게 품번이 엄청 길어요. 오공공팔팔칠팔인데요. 이런 품번이 지금까지 제가 보지를 못했거든요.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가격은 이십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이 제품은 아직까지는 출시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May Fourth Day 때 발매가 되면 좋겠네요. 열네 번째 제품은 아트 시리즈의 은하수 은하계예요. 레고사가 진짜 어른들을 위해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월 아트 제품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벽에 걸어서 멀리서 보면 너무나도 멋지잖아요. 그런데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브릭들이 통일성이 없어서 설명서를 보고 그대로 조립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긴 해요. 너무나 복잡할 것 같고요. 천 피스 퍼즐을 맞추듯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조립하는 동안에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제품에 맞는 사운드 트랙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육십오 센티미터이고요. 세로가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폭은 오 센티미터입니다. 브릭스는 삼천구십일 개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열다섯 번째 제품은 스타워즈 유씨에스 제품인 타이 인터셉트입니다. 제 이전 영상에서 이 제품을 소개할 때요, 타이 폭격기라고 불리운다고 했는데 타이 폭격기는 칠오삼사칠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어요. 영상을 통해 댓글을 달아주신 디케이 엘리자님 감사드립니다. 이천 년도에 칠백삼 피스로 첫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십사 년 만에 새롭게 리뉴얼이 되었어요. 기체의 조종실인 구형 포드가 이렇게 매끄럽게 바뀌었는데요. 디자인이 잘 나왔죠. 유씨에스답게 명판과 함께 스탠드도 있어서 이 제품은 무조건 거실 중앙에 전시를 해야 되겠죠. 이미 해외 유튜버 분들도 제품을 리뷰하면서 단점보다는 장점을 많이 언급하시더라고요. 미니 피규어는 한 명인데 독점 제품인 타이 파일럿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미국 발매 가격보다는요, 좀 더 저렴하게 발매가 되어서 가격적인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피스수는 천구백삼십일 피스이고요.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열여섯 번째 제품은 아이콘 시리즈로 발매가 된 나사 아르테미스 우주 발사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씨티 제품으로 발매가 된 육공삼오일 품번의 로켓 발사센터와 비슷한 형태지만요, 이 제품은 삼천육백일 피스의 거대한 제품이에요. 확실히 이 제품은 성인 타겟을 위한 제품인 것 같아요. 나사 왕복선과 함께 전시하면 너무나 멋질 것 같습니다. 아르테미스 우주 발사 시스템은 다룰 게 너무 많아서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타이 인터셉터와 함께 오월의 대장급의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부품수는 삼천육백일 피스이고요. 가격은 삼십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십사 종의 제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테크닉 제품이나 자동차 제품이 없어서 아쉽지만 스타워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기대가 되는 오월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십시오.